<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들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네 왕이 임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 다음 날 내일부터 예수님께서 오 일간 고난을 당하시고 금요일 오후 세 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그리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주일 새벽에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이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유는 죽기 위해 들어가신 겁니다. 다른 것을 얻고자 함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고 사람들은 겉옷을 벗어서 땅에 길에 얹어드렸고 또 사람들이 승리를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이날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고 이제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우리의 구속을 이루실 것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종려주일로 지키고 오늘 예배를 바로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며 한 주간 생각할 때 우리 예수님을 더 많이 깨닫게 하시고 부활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구 절에서 십 절은 구원의 왕이 오셨다고, 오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에 한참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에게 장차 구원의 왕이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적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다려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말하는 왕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시고 우리에겐 이미 오셨던 예수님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 이 왕이 어떤 왕인지에 대해 네 가지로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말씀 구 절의 첫째는 공의로우신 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공의라는 말은 하나님의 마음을 완전하게 이루어 드릴 때 그것이 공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공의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하게 이루어 드릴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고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순종해 드릴 수가 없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 드릴 수 없는 존재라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이루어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오시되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아담을 통해 원죄를 전가받지 않으셨고 죄 없는 몸으로 태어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말씀을 하나하나 온전하게 다 순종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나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 주신 예수님이심을 오늘 우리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택한 백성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공의로운 왕이 되어 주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공의를 주셔서 우리가 믿을 때 의롭다 함을 받게 됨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공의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이 우리에게도 공의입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은 예수 믿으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의를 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믿는 자에게 우리 예수님, 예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공의는 하나님을 향해 공의를 만들어 주신 것이고, 우리 사람을 향해서는 우리 예수님이 구원의 길을 완성해 주시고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됩니다. 다른 공로 필요 없습니다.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공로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그저 믿기만 하면 죄사함을 받습니다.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납니다. 믿기만 하면 천국이 우리 집이 되고 우리의 유업이 되어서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생명의 길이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영생의 길이 됨을 우리가 꼭 믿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의 이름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인 줄로 믿고 예수 믿어 구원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겸손하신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고 작은 나귀 새끼를 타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겸손한 분으로서 평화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화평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이 세상은 죄로 인해 모든 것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고, 죄로 인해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고, 죄로 인해 자연 만물과 우리 사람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의 악한 일들로 인해 신이 없다라고 주장을 할 때도 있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지만, 이 세상이 악해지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 우리가 스스로 더 악해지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되었고, 죄 때문에 우리 서로가 서로 싸우면서 시기 질투하면서 서로를 짓밟고 올라가면서 살 수밖에 없고, 죄로 인하여 자연 모든 것들이 다 흐트러지고 무너져서 우리에게 자연 재해가 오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러주셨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죄를 이기신 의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셨고 그 사망을 붙들고 역사하는 죄의 권세를 이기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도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을 때 우리 죽어있던 영이 이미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 육신은 아직은 사망의 지배를 받습니다. 아프고 병들고 한 번은 죽어야 되지만 이 육신이 지금은 아직 사망의 지배를 받아도 주님 강림하실 때에 영원히 죽지 않을 몸으로 부활하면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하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고 우리에게 화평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예수님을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시고 또 한 주간 사람들과 화평을 이루시고 화평 안에 거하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입니다. 그냥 보내지 마시고 한 주간 특별 새벽 예배도 참여하시고 각자 믿음으로 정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시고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연합이 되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리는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또 가정 각 있는 모든 곳마다 이루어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으로 화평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모든 나라를 정복하시는 분임을 십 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에브라임의 병거 예루살렘의 말을 끊고 전쟁하는 활도 끊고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하고 그의 통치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정복하시고 붙잡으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이 정복하실 때 무엇으로 정복하시느냐? 복음으로 우리를 정복하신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정복 활동은 전쟁이나 무기입니다. 전쟁을 하고 무기를 가지고 남을 죽이고 짓밟으면서 정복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예수님의 정복은 복음을 가지고 정복하시고 그 복음은 우리를 살리는 복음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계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이 말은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까지 복음이 심판의 복음이기보다 우리를 살리고 은혜 주시는 복음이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회개하면 복음으로 은혜 주시고 복음을 따라가면 살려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해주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지금 아직도 은혜 받을 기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은혜 받을 기회 있는 줄로 믿으시고 복음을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복음은 우리를 살리는 복음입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고 생명 주시는 복음임을 믿으시고 이 시간 복음을 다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때가 곧 이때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이 아들의 복음 아들의 음성 복음을 들을 때인 줄로 믿으시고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예수님께 붙잡혀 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붙잡히시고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는 소망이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아멘. 여기 이스라엘이 갇힌 자가 되었는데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임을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구원해 주시는 이유가 뭐냐? 여기 보니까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하셨기 때문에 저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내가 잘해도 우리가 잘 못해도 하나님은 언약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하고 미련해도 끝까지 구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구약시대에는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새 언약이 바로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백삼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히브리서 구 장 오 절도 찾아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같이 봉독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새 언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피는 영원한 언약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언약의 피로 제물, 짐승을 잡아 죽였지만 짐승은 한 번 잡아 죽이면 끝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습니다. 영원히 하나님 우편에 살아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의 피는 영원히 생명력 있는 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믿고 회개만 하면 그 피를 부어 씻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피를 믿는 자는 살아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 우리에게 이 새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언제든지 죽을 죄, 망할 죄, 넘어질 죄, 이 죄를 예수님의 피를 믿고 회개하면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다시 은혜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 소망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죄를 지었어도 이 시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회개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할 때 고침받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셔서 하나님 은혜로 사는 심령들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변화될 소망이 있음을 여기 십이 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갇혀 있으나 요새로 돌아오고 갑절이나 갚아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 갇힌 자들은 역사적으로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갇혀 있는 것을 의미하고 지금으로는 영적으로 흑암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한 자들을 예수님이 빛을 비추어 주셔서 흑암에서 나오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갚아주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날 영적 흑암 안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뭐 이런 병들이 흑암이 왔기 때문에 마음이 어두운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고통스러워하면서 하루하루를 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도 이와 같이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성도지만 마음에 죄가 들어오고 어두움이 들어왔을 때에는 우리도 흑암에 사는 자가 되어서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깨달을 수 없고 마음에 기쁨이 없고 세상 사는 낙이 없고 즐거움 없이 이 세상을 하루하루 살게 됩니다. 아마 이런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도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 영적 흑암에서 우리의 노력으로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약을 먹어도 소용없고 내가 노력해도 내 힘으로는 이기기 어려운 것들이고 참 내 이 세상의 것으로는 이 흑암에서 벗어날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예수님은 흑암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러한 분들이 있다면 지금 사모함으로 구하시면 예수님이 빛을 비추어 주셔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속의 어두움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심령들이 살아나서 기쁨으로 충만해지고 세상을 주를 위해 사는 마음으로 충만해지고 마음에 감사가 넘치고 빛이 임하여 사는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 이 시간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왕이십니다.
우리에게 공의를 베풀어 주시는 왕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이번 한 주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심령의 어두움이 다 사라지고 우리를 붙들고 있는 마귀의 권세가 끊어지고 죄의 권세들이 무너져서 심령의 기쁨으로 충만하여 변화되고 살아나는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잘 말씀을 붙들고 지내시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고침받고 변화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